준비됐는가? 당신의 심장은 뛸 준비가 됐는가? 당신의 눈은 볼 준비가 됐는가? 당신의 몸은 즐길 준비가 됐는가? 준비는 끝났다. 시월 글로벌 고향문화 대축제 호수공원에서 전격 공개됩니다.
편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린다 밀로우의 만족이란 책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엘라라는 여인은 고향의 모든 친숙했던 것을 떠나서 가족들과 함께 오십이 년 동안이나 아프리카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말없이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그녀는 자신의 생활 여건에 대해서 불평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어느 날 그녀의 딸이 어머니 엘라의 낡은 일기장을 보다가 그녀가 불평하지 않고 만족을 얻을 수 있었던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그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첫째, 어떤 것에 대해서도 불평하지 않겠습니다. 둘째, 다른 환경이나 다른 장소에 있는 나의 모습을 그리지 않겠습니다. 셋째, 나의 몫을 남의 것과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이것 혹은 저것이 지금과 달랐더라면이라고 가정하지 않겠습니다. 넷째, 내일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 내게 속한 것이 아님을 기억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어진 환경에서 만족하며 살 수 있는지 고민하며 참으로 지혜롭게 산 여인인데요. 자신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참으로 귀하게 느껴집니다. 누구나 더 편하게 살고 싶고 사람들에게 다 인정받고 싶은 생각이 있겠지요. 하지만 이 여인은 무엇보다 주님께서 주신 자신의 소명을 정확하게 인식했고 또한 그것을 쫓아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시죠.
오늘 보실 말씀은 사사기 구 장 팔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무화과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본문에서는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세겜 사람들에 대한 요담의 연설이 이어집니다. 먼저 나무들에 관한 비유를 얘기합니다. 하루는 나무들이 가장 아름다운 나무를 추천해서 왕을 삼으려고 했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된 감람나무는 자기의 기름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 사명이 더 소중하다고 하며 거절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받은 무화과나무 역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사명이 더 소중하다고 하며 거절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받은 포도나무 역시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기의 천직을 고수했습니다. 이 비유에 나오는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는 기드온을 비롯한 올바른 지도자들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자기의 사명에 만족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치 아니하고 내 눈이 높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미치지 못할 기이한 일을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그리고 그들은 어떻게 하면 높아져서 세상을 요동시킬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가진 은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우리에게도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와 같은 겸손한 고백과 소원이 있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된 나무는 가시나무입니다. 그런데 가시나무는 이 추천을 수락하면서 모든 나무들로 하여금 자기의 그늘에 피하라고 교만을 부렸고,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 자는 불로 사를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사실 가시나무는 목재로도 쓸 수 없고 열매로도 맺지 못하는 쓸모없는 나무입니다. 게다가 가시나무의 그늘은 보호하기는커녕 상처와 고통밖에 줄 수 없는 것으로 이 가시나무는 아비멜렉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겜 사람들은 바로 그런 자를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그들의 어리석은 욕심 때문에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혹시 가시나무와 같은 악한 모습이 없습니까? 또한 나의 이익을 위해서 가시나무와 같은 사람을 앞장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다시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혹시 나도 내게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그저 사람들에게 우쭐대고 싶어서 다른 사람보다 높은 위치에 서려고 하지는 않은지 돌아보았습니다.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그것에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자족과 섬김의 자리를 이끄시는 주님께 찬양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노래는 샤먼이었던 나의 할아버지를 생각나게 해요. 우리는 알타이 구전 노래를 고수해서 정령과 교접할 수 있도록 우리 민족의 유산을 지킬 책임이 있어요.
투발라르 알타이인인 아르테미는 이렇게 그들의 유산을 설명했습니다. 대략적으로 천육백 명의 투발라르인이 러시아 알타이 공화국의 작은 마을 몇 곳에 살고 있습니다. 비록 이들 중 대부분이 러시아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이들의 무용담과 구전 노래는 이들의 종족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투발라르 방언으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들 종족 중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말씀 안에서 더욱더 견고해지도록 기도합시다.
청교도 역사상 최고의 신학자로 꼽히는 존 오웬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려면 그 사람의 행동보다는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솟아나는 욕구를 살피십시오. 그 욕구가 그 사람이 어떠한지를 말해줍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솟아나는 욕구는 어떤 것입니까? 욕심이나 탐욕 이런 것들입니까? 아니면 사랑, 섬김, 사명입니까? 우리에게 나오는 욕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라면 참 좋겠는데요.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송주의 큐티 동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지티엠에서 큐티 교재 지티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